오늘의 림월드는 우리 드라고니안 친구들 아주 멋지게 잘 살아가고 있고, 벨라 요거 좀만 더 올리면은 이제 엔딩도 볼 준비가 돼 가고 있고, 그리고 여기 다미 대역폭 많이 올려가지고 지금 새롭게 더 많이 만들고 있고, 린린 만들고 있고, 프리메라도 만들고 있고, 문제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애들 뭐 장비 같은 것도 여기 다미 장비 요거 머리 장비 여기서 만들려고 한 것 같은데, 예, 시간 지나면 만들 거고요. 세실리아나 머더 같은 경우도 장비 좀 만들어줘야 되고, 드라고니안 애들도 이거 우라늄 같은 걸로 만들었는데 아직도 강철 끼고 있는 애가 좀 있어요. 이런 것도 좀 품질이나 재료 같은 거 좀 더 좋게 만들고 이래야 될 것 같네요. 프리메라 어딨어? 나왔대. 프리메라 어디 있음? 어디 있음? 너야? 아, 여기 있다. 얘 프리메라. 시작하자마자 프리메라가 나왔죠. 야전 의료에 특화된 중형 메카노이드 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나노머신 로켓이라는 게 있네요. 여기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일회용 나노머신이 가득 담긴 로켓을 발사합니다. 건강 증진, 회복력 개선, 출혈 억제, 피부 미용에 효과적이래요. 약간 따갑다고는 하는데, 너 맞아볼래? 데미지 1 데미지가 들어갔고요. <laughs> 어허. 신속한 치유. 일시적으로 출혈 멈추고 통증을 약간 둔화시키며 의식을 날카롭게 한다. 의식 증가, 통증 조금 줄어드네. 많이 줄어드는 건 아니고. 부상 회복 속도가 12배가 되는데? 그렇네요. 강력해요. 그리고 조리 같은 거나 소방 같은 거 할 수 있으니까 프리메라는 평소에 일 시키는 걸로 두고요. 그럼 이제 우리 식중독도 안 나겠죠? 그럼 우리가 못 만들어 본 게 이스코르가 상급 서브코어랑 동력 집중집. 상급 서브코어가 있나? 상급 서브코어가 없고요. 그리고 동력 집중집도 없기 때문에 워퀸 잡고, 그리고 뭐 다른 애들 여기 얘도 뜯어버리자. 우리 누구 립 스캐닝 했다고 싫어하는 거 있네. 이거 좀 나중에 해줘야겠다. 한 번에 너무 많이 립 스캐닝 하면 애들 미쳐가지고. 회복력 늘어준 거 또 하나 나왔지. 이제 린린이 배양 완료됐고요. 또 하면은 와우, 뒤에 뭘 메고 있는 거야 이 녀석. 대체 뭘 메고 있는 거니? 총 같은데 엄청나게 큰 미사일? 이렇게 생겼고요. 등에 맨 거는 또 따로고 앞에 든 거는 거고.
Hellfire Harpoon이라는 거네요. 초고온 압축 작살을 발사합니다. 기존의 Hellfire Cannon에 비해 조준 시간이 대폭 감소했으나 비거리가 감소했다. 과열로 인해 연속해서 사용할 시 린린의 본체 시스템이 다운될 수 있다라고 해요. 너무 무섭기 때문에 둘이 와봐. 일단 밖에서 일단 실험 좀 해봅시다. Hellfire Harpoon. 이게 최소 사거리, 최대 사거리이고 Hellfire Harpoon 써보죠. 그냥 이거는 디아볼루스가 갖고 있는 그 Hellspear Cannon이네요. 그리고 이거 자주 쓰면은 overheat 심화. 과열되고 있습니다. 성능이 저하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한 번에 33% 정도 차나봐요. 초기. Overheat. <laughs> 경고. 이거 아마 3번 쓰면은 위험할 것 같으니까 하지 않도록 할게요. 3번 쓰면 애가 완전 쓰러지거나 뭐 폭발하거나 그럴 것 같아갖고. 그리고 아쉽게도 킬존에서 여기는 폭발하는 건 좀 그러니까 못 쓸 것 같고, 나중에 야전할 때 좀 유용하게 쓰겠죠? 평소 하는 일은 조리랑 소방을 하네요. 그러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 재료 얻어야 되니까 아침 되면은 우리 일단 워킹부터 잡도록 합시다. 디아볼로스 하위 호환? 뭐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하위 호환인 것도 아닌 게 얘는 이쁘잖아. 뭐야? 검은 꼬리 군벌에서 갑자기 도와주는데? 뭐지? 왜 왔냐? 진짜 모름. 아니 내가 잡으려고 내가 부른 건데 왜 왔어? 너네들 오면은 그냥 다 줘 터질 거잖아. 근데 수가 좀 많이 왔네요. 생태 조작 감선? 어라? 갑자기 사이더가? 야야, 요것만 잡으면 되는데 이걸 도망치네? 뭐하는 놈들이지? 일단 그래요. 릴린도와 아르테미스는 사거리가 기니까 이렇게 하고, 방어진영 맞춰놓고, 얘네들도 방어진영 이쪽에 맞춰놔요. 얘네 Lrys랑 다미도. 그러면 애들 관리할 수 있을 테니까.
이게 미래 세계의 전투입니다. 사람들은 EMP를 못 다루는 기계들은 전투를 막고 EMP를 다룰 수 있는 인간만이 EMP 수류탄을 던지는 거죠. 누구들, 얘? 누구 스킨 말하는 거고? 와, 와, 친도 이것도 달라진 거예요? 아무튼 잡았습니다. 일단 능력 집중칩은 가져와야 되니까. 덕터! 아이, 개느리게 오는 <laughs> 녀석이 있네요. 그것만 좀 가져오고. 작아서 잘 안 보이는 거지. 얘도 달라. 이것 봐봐. 이거 터널로 뭔데. 느릿느릿한 것 봐요. 소저 뚜시. 아, 따시. 와, 서로 빗나가는 것 봐. 잡았죠? 그리고 요거 생태조작 함선도 치워야 되고요. 바로 치워버리죠? 이렇게만 하면 돼요. 애들 이제 타격 인원들이 매우 많아졌고 이 앞에 탱킹도 있고 하니까 지금 라이오네타는 오히려 아군한테 이거 총 맞았지. 이거 플라스틸 벽 없애주고 애들 이쪽 앞으로 압축시켜야겠다. 다 잡았죠? 아군이 갑자기 죽을 가능성은 많이 적어졌죠? 아무리 드라고니안이 강하다 해도 근접으로 계속 공격하다 보면 언젠간 위험할 수가 있고, 그거는 뭐 당연하게도 우리가 원하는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아, 맞아. 이거 헬멧 만드는데 요거 나노 구조화 칩이 하나 더 필요해서 이거 더 만들었었지? 아, 뭐야. 나 밤인 줄 알았는데 일식이었어? 애들 다시 집안 구역하고. 아, 잠깐만. 집안 구역이기 이전에 이거 쿨 타임 안 되지 않았냐? 되네요. 아포크리톤도 잡아야 돼요. 이거 엔딩 볼 때 그 방을 하나 만들어줘야 되거든. 우리 금 같은 걸로 만들어주면 제일 좋겠지만 금은 얼마 없으니까 그냥 대리석으로 일단 애들 여기 거리가 짧으니까 미리 미리 보내놔. 그리고 너네도 와봐. 딱 오고 위치 재조정 좀 해줘요. 또 좋아졌어. 아, 이쪽 애들을 더 넣을 수 있게 됐다는 뜻. 아, 뭐야, 세실리아 정신 나갔잖아. 얘 혼자 이거 열심히 던지라 해야겠구만. 생각해보니까 지금 디아볼루스가 있잖아. 애들 여기 한번 빵 쏠 때마다 EMP 수류탄 여기 한번 던지자. 슛. 한 번 더 슛. 잡았네요. 디아볼로스. 아포크리톤을 잡아. 뭐야 이거. 아니 야 이거 기관포. 아, 우리 집 벽이. 일티야 도망쳐. 아니 이건, 아니 여기 벽을 쳐 부수는 건 뭐야 이거. 프리메라. 아, 내 프리메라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상 프리메라가.
아니 진짜. 아니 이게 웃긴 게 그 민초 방문객이 왔어. 여기서 민초 방문객이랑 싸웠어. 그것 때문에 여기가 부서졌어. 마침 내가 옛날에 만들고 안 부숴놨던, 안 치워놨던 기관포가 여기 있어. 그래서 기관포를 쐈음. 여기가 다 날라갔음. 이게 무슨 옛날 옛적부터 시작한 무슨 빌드업인데? 프리메라는 여기서 중형 메카노이드 세상에 있어요. 프리메라. 그래서 다미가 다시 이거 부활시키면 돼요. 기계군주 헬멧 만들었구나. 이거는 이거 다미 다른 애가 끼기 전에 다미가 바로 강제 착용 해놔야 돼요. 그럼 대역폭이 지금 27까지 늘었고요. 27이 아니지 42. 개 많이 늘죠? 이것도 덕분에 있고. 프리메라 금방 다시 나왔네요. 다시 나온 프리메라. 평범하지 않은 거래. 뭔데? 아, 플라스틱 필요하긴 하죠? 금도 필요한데 평범 품질 이상의 드라고니안 옆트임 드레스. 왜 드라고니안 옆트임 드레스를 가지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테이즈 개울은 아씨 개머네. 너무 먼데. 야, 여기서부터 뭐 여기까지 지구 반대편이네 진짜. 여기서까지 하려는데 일단 우라늄, 아니 우라늄이 아니라 플라스틱도 많이 잔뜩 필요하고, 하면 좋긴 한데, 리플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벽으로 만들면 체력이 900까지 올라갔고, 여기 플라스틱 벽 같은 거 좀 대체하기도 괜찮고. 야, 플라스틱 찾았다. 야, 거기 가지 말자. 거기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자원이 얼만데? 왔다 갔다 할 때 진짜 이거 확률 거의 1000개씩 들거든요. 아, 여기 봐봐. 여기 몇 개? 100개? 많은 건 아니지만 뭐. 그 다음에 임무를 이거 수행자 피난처 신임장 5장으로. 예, 멜라 암푸스라는 애가 왔고요. 해고 장군라고 셀프 재미의 단어를 쓰고요. 뭔 이게 해로 능력으로 처리가 돼서 이게 우호도 21에서 마이너스 9로 깎인 거 실화냐? 이거 전부 다 오락으로 받쳐주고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그냥. 아니 자기 스스로 셀프 깔깔 유머아였는데 너무한 거 아님? 여기다가 두 개 넣고 이러면 이제 여기 두 명이서 열심히 플라스틸 캐겠죠? 그럼 지금 당장은 해야 할 게 애들 자원 모으는 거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이거 지면 투과 탐색기를 하나 더 둘까? 하나보다 좋은 건 두 개 두는 거라서. 두 배야, 두 배. 아유, 자원 필요하다니까 또 메카 떨어지는 것 봐. 어떻게든 나한테 자원 주려고. 네, 떨어지죠? 저각보호막 있고, 뭐, 불안정한 발전기, 고폭탄은 아니, 박격포는 없네요. 연막살 폭이고, 아침에 그냥 바로 조져버리죠, 우리. 재배기를 하나 더 늘려야 될 것 같은데, 한 세트 더. 최대한 고쳐갖고, 이쪽에 이렇게 세 세트가 들어가나? 한 세트에 필요한 여기 11이 필요해. 그리고 여기에 11, 여기 왜 또 10, 아, 여기 11. 그럼 여기 떼고 11, 22, 33. 오, 딱 되는데? 여기까지 밀고 여기까지 이렇게 싹 하면 여기 한 세트 더 넣을 수 있겠다. 좀 밀긴 해야겠는데. 근데 이거를 여기 벽을, 옆에 벽을 그냥 여기까지 먹어버려 갖고, 옆에 여기까지 늘려버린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깔아버리면은 뭐 되긴 해요. 애들이 여기서도 일하고 저기서도 일해야 되긴 하는데 뭐 그건 그렇다 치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기 전에 일단 이놈부터 잡아야 되고요. 애들 집안 구역 해놨고 저것부터 잡도록 합시다 우리. 활성화 장치도 있었구나. 방어 진영 보내놓고, 거기서 테서론이 열심히 레이저로 지져봐. 메카는 불 피해 안 입어. 봐봐, 와우. 센티 지금 블래스터가, 아니, 버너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폭발의 피해는 당연히 입지만 그 불이 붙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메카가 싸우게 되면은 많이 안전해지죠. 여기 저각보호막도 있고.
깔끔하다. 그럼 이제 해야 될 게 연구하는 것 좀 기다리고 자원 얻고 그리고 수경재배기 늘리고 강철도 필요하니까 이것도 캐고요. 아, 그러면 석재도 더 필요한데. 아, 진공암이 남을까? 모르겠네. 그러면은 진공암을 이렇게 늘릴게요. 이중벽 해주고요. 이중벽 이까지 늘리면은 아주 충분하겠죠? 하고 요만큼 늘어났죠? 딱 치워버리고 여기도 필요 없죠? 오야 지붕, 오야 지붕은 생각을 못했는데. 와, 아, 아래쪽에 여기 두 개가 들어가네. 위에 달려면 2까지 올렸어야 됐네. 어떡할까? 아래다 짓죠 뭐. 아래다 지으면 될 일? 전기가 얼마나 남지? 5천? 5천밖에 안 남냐? 잠깐만. 전기가 아닌데? 아, 18,000? 애들 낫대서 한번 봐야겠다. 전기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Lrys가 검은 꼬리 군벌에게 연락해서 야, 인공자 핵 위치 좀 알려줘 하면은 알려줍니다. 떼출에 보물이 있는 은닉처 인공자 핵 알려지지 않은 위험이 있고요. 바로 이쪽에 인공자 핵이 있대요. 어서 오시고 이쪽에 가서 인공자 핵을 구해오면 된다. 그리고 우리 전력을 보면은 애들 이거 3개 다 켜져 있는데 13,000이 남네요. 그럼 이거 하나 더 만들어도 괜찮겠다. 힐링 게임? 적들만 안 오면 힐링 게임이죠. 적이 오고 우리 집 정착지가 부서지는 순간 킬링 게임이지만 뭐 그런 것만 없으면은 난이도 좀 낮추고 좀 행복하게 살면은 충분히 힐링 게임이 될 수 있죠, 이 게임도. 뭐야, 전기 없어? 전기 막 있다 없다 하는 거야. 여기 13,000. 근데 왜 여긴 전기가 안 돼? 아, 뭐야, 여기 끊겨있네? 이러니까 내가 전기가 맨 이상하대 하지.
전기 남죠? 아니, 이런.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 가장자리 낙하. 참새 있고, 여기 있겠죠? 세상에 매복. 와르그, 멧돼지, 나쁜 애들이 참 가득해요. 저 새끼 잡아. 정말이지 위험했어요. 아이언헤드라는 애 있는데 얘 Lrys가 이거 죽고요. 망복전 타승. 강력하게 이겼습니다. 다 왔고요. Lrys가 인공자핵을 떨구고요. 좋은 거. 그럼 지금 인공자핵 얻었으면은 할 수 있는 게 파르바티 하나 만들 수 있어요. 파르바티 아미가 만들고, 그 다음에 우리는 요거 접시 안테나 털어가지고 또 아포크리톤 잡아야 돼. 또 잡아야 됩니다. 유랑자들 안에 많이도 온다. 이번에는 워퀸이 오네요. 아예 디아볼루스가 안 온 대신에 워퀸이 왔어. 뭐 솔직히 디아볼루스보다 워퀸이 나아요. 미리 보내길 잘했어. 너 가있고, 세실리아 너도 이거 바로 아포크리톤 1.4조. 얘네들은 그냥 아포크리톤이 맞는 거 대신 맞아주는.
우리 애들은 보호막 아직 이렇게 빵빵하게 이제 없어지고 있고, 워킨 또 터지니까 나노구조화집도 여기 나오고. 아, 맞아. 왜 음식이 부족한지 알아냈어. 낚시를 허용하지 않아서 그래. 애들 낚시하면 이제 고기 생겨가지고 음식 많아진다. 여기에 있어, 여기. 나 얼어붙음? 가을이라서 물이 얼어붙었네. 바다는 얼지 않지. 파르바티 금방 나오네요. 요 파르바티가 나왔고요. 움직일 수, 어? 명령 벗어나면 안 되는데? 아, 여기 있네요. 간이 지휘 이동. 같은 제어 그룹의 메카노이드를 소집해서 목적지로 옮긴대요. 이렇게 움직일 수 있네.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움직이게 할 순 없는데 그냥 한번 묶어서 이동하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는 되네요. 너네들은 다른 거 하고. 그리고 이거 저격총 25를, 저격총이 아니네요. 4발씩 쏘니까 저격총은 아니죠. 관통력 38에, 근데 사거리 51인데? 저격총 맞는데? 저격총을 그냥 4발씩 쏘는 건데? 파르바티 커스텀이고. 와우. 단발광클 저격총이고요. 파르바티는 일단 한 번에 놓고, 평소에 너 일 뭐하냐? 사냥이랑 소방을 안 해요? 간이 이동으로 해가지고 이런데 그냥 이동시켜갖고 단독 임무를 수행할 수도 있겠네요. 연구보조. 연구보조 이거 누르면은 연구함. 오, 야, 지면투과 탐색기 다 뒤졌다. 이걸로 이제 지면투과 탐색기로 이제 물건 찾아준다.
이제 마지막이 요거 트라이세라거든요. 우라늄을 잔뜩 얻어야 되고, 나노구조화 칩 하나랑 서브코어 둘, 나노구조화 칩 있고 상급 서브코어만 2개 얻으면 되고, 우라늄 같은 것도 찾으러 가야 되고. 아니지? 지금 또 해야 될 게 담이 좀 잠깐 봐봐. 통제 sublink 3개 있고, 통제 sublink 2개 있고, 신호칩 통제 sublink 2개 만들고, 워킨도 잡아서 이제 애들 능률도 좀 더 좋게 만들어주고, 다정한 말, 신임장을 더 주네요. 말 몇 마리? 말 한 마리네요? 말 한 마리 정도면은 하죠? 해열증이 있다고 하는데 며칠 8일? 멜라. 결국에 그게 없네. 아니, 평소에는 습격 개 자주 오더니 왜 오늘은 또 필요하니까 안 오는 거야? 왜 그러는 걸까? 필요할 땐 안 오고 필요 없을 때는 계속 와서 나 괴롭히고. 좀 나빴죠?